골문수이 전방에서 압박을 해요. 라스가 왼쪽으로 해 줍니다. 브릴로! 브릴로 조립니다. 와! 골! 아니, 전밀아! 저 이거는 무슨 스텝인가요? 아하! 바딕 선FC 이 지금 한 라인에 서 섰고요. 역전입니다! 이승우 선수가 주구 들어오면서 라스 브릴로에게 연결 그리고 브릴로가 아 이승우에게 연결했을 때 완벽 침투 패스가 됐습니다 마무리로 아, 어시스트 없다고 전부터 이야기했는데 하나 추가하는이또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승우는 드디어 도장에서 쏘는 점열 번째 골을 만드는 이승우입니다 오늘 전반전부터 이승우 선수의 볼 터치가 예사롭지 않았잖아요 예. 근데 지금 핫파일에서부터 추구 패스 앤고 하는 와. 상황에서 이걸로 완벽한 팀플레이였습니 작품이 나왔어요 네, 정말 완벽한 작품이었습니다 음... 다시 보시죠 거기서부터 안 나오네요 근데 라스에게 이승우가 주고 들어왔고 이것은 이승우 선수는 본인이 주고 여기서 나오는데 스타트했어요 그리고 라스에게 갔지만 이 패스가 브릴로에게 또 갔지만 본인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위치를 향해 침투합니다 완전히 열렸어요 뚫어버렸습니다 이승우 그러니까 수비수들은 어쨌든 뛰는 공격수가 있지만 볼이 가는 쪽으로 시선이 갈 수밖에 그렇죠. 없거든요. 그리고 라스, 우릴로, 이승훈 제3자가 이렇게 딱딱 맞아떨어지니까 어떻게 따라가?